여러분들, 제가 지금 마인크래프트 맵 영상 찍으려고 마크를 딱 켜서 평지를 찾고 있었는데 좌표를 찍다 보니까 마크 맵 밖에 왔나봐요. 이거 이상해. 이거 뭐야, 왜 그래? 맵이 끝났어. 밖으로 못 나가는데? 뭐냐 이거? 왜 못 나가? 이상해. 못 나가. 나 내보내줘. 아니, 뭐지? 잠깐만요. 이거 이 좌표거든요. 지금 있는 좌표가 계속 이런 식으로 움직이면서 좌표를 움직이고 있었는데 이상하다. 다른 좌표를 한번 다시 갔다가 다시 와볼게요. 이상하네. 어떻게 내가 여기까지 왔지? 어? TP가 안 돼! 야, 아까까지 멀쩡하게 TP가 됐는데? 나 지금 맵 밖으로 나온 건가? 이상해요. 한번 죽어보자. 어? 죽어지지도 않아. 뭐야 이거? 무슨 일이 일어난 거야? 어? 움직여지지도 않고 이거 새로 그 세상을 한번 만들어 볼게요. 새로운 세계에 가서도 그 좌표를 입력했을 때 문제가 생기는지 한번 보자고요. 어? 세계 저장 중이래요.
2 hours later.
어? 뭔 일이냐 이거? 컴퓨터가 멈춘 거 아니지? 이상하다. 왜 멈췄지? 마크의 금단의 세계를 열어버린 듯한 느낌인데? 자, 이렇게 해서 다시 새로운 세계를 열었습니다. 그 다음에 아까 그 좌표를 검색해서 들어가면 이거 봐! 어? 봐봐, 이거 마크 이거 맵이 로딩이 안 된 건가? 나 마크에 이런 곳이 있다는 건 처음 알았거든요? 뭐지 이게? 맵 밖으로 이동이 됐는데 마크의 경계선이 왜 있냐고 이거! 도전과제인가요?
Nope.
아닌데? 발전과제도 아닌데 이게 이 벽이 왜 생긴 거야 이거? 게임 모드가 아닌 상태에서만 들어갈 수 있는 건가? 나 마크 인생 살면서 이렇게 막힌 거는 처음 봐가지고 이 바깥쪽 세상에 뭐가 있는 거지? 아, 이 밖으로는 또 못 나가네 이게. 이게 모험가 모드를 써서도 여기까지밖에 안 와져요 이게. 뭐야? 아니 이게 도대체 뭐지? 혹시 이거를 아시는 분들은 지금 여기 해당 좌표로 와가지고 본인들도 한번 해보세요. 와, 이게 근데 천문학적인 이게 숫자긴 한데 아무리 그래도 마인크래프트가 오픈 월드인데 이게 맵이 막힐 수가 있나 이게? 이거 그 캡티브에서만 보던 거잖아요. 도전과제 깨면 막 열리고 그러던데 이거? 이거 왜 막혀있는 거야? 설마 마크의 끝에 도달한 건가? 내가 세계 최초로? 세계 최초는 아니겠죠? 누군가는 왔을 거야. 근데 내가 이걸 처음 보는 거겠지? 그럼. 자, 그럼 저는 영상 녹화 준비를 하고 있었기 때문에 녹화하러 가볼게요. 여러분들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 안녕. 이것도 보실래요?